이월 이십이일 수요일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 십칠 절 말씀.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 비유를 통해서 하느님 나라에 대한 다양한 반응을 소개하시고 비유를 사용하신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느님의 나라를 비유로 설명해 주십니다. 십삼 장 이후부터 이제 모든 가르침을 비유로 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 비유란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듯 더 쉽고 생생하게 설명하기 위한 표현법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큰 무리와 제자들을 구분하기 위해 그들과 너희를 구분하기 위해, 분리하기 위해 비유, 그러니까 수수께끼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 듣기만 하고 그 나라를 위해 세상 나라를 포기하지 못할 사람들한테는 단순히 호기심 대상과 이야기거리로만 맴돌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단지 사상이나 고백이 아닌 예수님과 함께 이 땅에 이미 시작된 실제로 여기고 인생을 걸고 따르는 제자들에게만 천국의 특성과 요구사항과 특권에 대해 더 자세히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좁은 문에 몸을 밀어 넣은 제자들은 더 좁은 길로 인도받겠지만 넓은 길에 모여든 무리는 계속 비유를 묵상하고 공부하고 가르치고 나누기만 하면서 천국과 더 멀어질 것입니다. 내 신앙은 무리와 제자 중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아, 예수님은 이사야의 시대와 마찬가지로 말씀을 듣기만 하고 따르지 않는 백성에게는 하나님이 아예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심판을 내린다고 하십니다. 예수님도 비유로 말씀하셔서 어차피 깨달은 대로 살지 않을 무리는 애초에 깨닫지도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반면 제자들은 구약시대의 그 어떤 선지자와 의인보다 더 많은 것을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아무리 묵상을 오래 해도 말씀을 몸소 살아내지 않는다면 말씀은 우리에게도 그저 수수께끼로 남겨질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환영하는 사람보다 반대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새 밭이 열매를 내지 못하고 한 밭만 열매를 냈습니다. 많은 씨가 허비되었습니다. 하지만 복음이 아니라 밭이 문제였습니다. 씨가 문제가 아니라 밭이 문제였어요. 교만하고 탐욕스러운 사람들이 들어가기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문은 좁고 길은 협착하기 때문에 찾는 이가 적을 것입니다. 그러니 소신껏 전해준 말씀에 반응이 미약하다고 너무 낙심하지 맙시다. 주여, 천국의 복음이 제게 큰 기쁨이 되도록 이 땅과 저만 위하는 삶에서 돌이키게 하소서. 자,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는 그야말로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뭐 이런 분위기예요. 원래 비유는 쉽게 이해가 되도록 어, 말하는 거죠. 직설법보다는 훨씬 더 어, 감동이 되고. 그런데 어, 마음이 삐뚤어져 있는 사람은요, 비유를 말하면 더 어려워지는 거죠. <laughs> 네, 한마디로 얘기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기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더 풍성히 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누리겠지만, 복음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이해조차 못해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그 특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누구한테든지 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달돼요. 예. 근데 다 밝혀진 비밀이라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복음은 말이죠. 아무리 말을 해줘도 깨닫지 못하니까 비밀이 되는 거예요. 복음은요, 정말 겸손하게, 겸허하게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복음이 복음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깊이 알아야 될 얘기는, 하나님 나라를 환영하는 사람보다 반대하는 사람이 더 많은 거예요. 오늘 말씀 중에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아니라 밭의 비유를 하신 건데요. 어, 말씀의 씨가 막 뿌려지잖아요. 음, 그런데 열매를 내는 밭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아, 밭이 문제네요. 네. 결국 하나님 나라 이야기, 비유 말씀은 더 열심히, 더 열심히 살아라, 그 말씀 아닌가 생각들어요. 즉시 행동하라, 뭐 이런 말씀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비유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은 사람이 스스로 자기 운명을 결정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비유를 통해서 좀 더 분명히 그 나라의 실체가 드러나면 자기 자아의 나라를 고집하는 사람들은 깨끗이 청소된 빈집에 일곱 귀신이 들어와서 이전보다도 악한 사람이 되듯이 이전보다도 강력하게 복음과 하나님 나라에 반대하겠지만, 반면 하나님 나라를 기쁨으로 받는 사람들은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께 순종할 것입니다. 자, 우리가 순종하려고 생각을 하면 그게 샥 깨달아지는데, 깨달아지면 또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나오는데, 음, 선택적 순종 또는 어, 순종을 하지 않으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말씀이 들어와도 선택적으로 받아들여지게 되고, 그리고 결국은 아유 뭐 말씀 잘하시네 하면서 이렇게 그 설교 콘서트에 감동을 받는 그런 회중이 되고요. 생활은 하나도 안 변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비유로 말씀하실 때 음, 정말 깨닫는 자는 실천까지도 할 만한 사람들이었던 거죠. 근데 뭐 우리는 머리가 좋아서 그런지 뭐 비유의 내용 다 알고 있는데 정작 순종은 하고 있는지 <laughs> 열매가 맺어지는가 돌이켜 보자 이 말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얻는다는 것은요, 세상 나라를 포기한다는 거예요. 세상 나라를 얻으면서 하나님 나라도 얻겠다는 생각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가 뭔지 아직 모르시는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진정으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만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하늘의 법으로 이 땅에서 살려고 하기 때문에 순간순간 갈등이 생기고 또 전쟁을 해야 되고, 이 악의 무리와 전쟁을 해야 되고, 내 안에 그 정말 그 육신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맨날 싸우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건데, 그런 일이 없고 그냥 늘 평안하게 살던 대로 하던 대로 어 그렇게 교회 생활도 하시고 신앙생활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뭐가 문제가 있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초대교회 시대에 그 신자들이 정말 익사이팅하지 않았을까요? 모였다가 흩어지고 뭐 핍박도 받았다가 또 도망갔다가 다시 또 나타나서 또 복음 전하고 정말 어, 스펙타클하지 않았을까요? 날마다 기적이 일어나고 막 그런 모습 보이, 보, 보이는 게 막 상상이 되지 않나요? 그런 것처럼 예수 믿는다는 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는 거, 세상 나라의 윤리대로 살지 않는 겁니다. 자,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무리들과 제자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말씀하셨다고 하죠. 우리는 무리들 중에 있는가 아니면 제자들 무리에 있는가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주여, 비유를 깨닫게 하소서.